여기는 Sumac이라는 어, 매물인데요. 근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window가 사방으로 있어서 이런 대리석 재질로 classical한 걸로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KRE 미국 부동산 투자회사의 에리카입니다. 오늘 저는 셜맨옥스 근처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Sumac이라는 매물인데요. 특별한 점들을 안에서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거든요. 우선 안쪽부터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처음에 매물에 촬영을 왔을 때 계단, 진짜 천국의 계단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몇 층을 한 삼 층 정도 되는 높이에 올라가서 이제 매물을 구경하곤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닙니다. 바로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짜라라란. 그 계단을 이렇게 다 올라가지 않아도 되고 그래도 이 작동하는 엘리베이터가 새 것이에요. 새 것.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들어가 보실까요? 자, 문을 이렇게 해서 이 문을 이렇게 닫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층. 여기 마늘이랑 양파 먹고 같이 타면 안 돼, 남자친구랑. <laughs> 그러면 서로 니. <laughs> 자, 이제 도착했어요. 그러면 여기 불이 꺼지면서 짜라라라라. 그 사이에 이 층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하나도 저 천국의 계단을 거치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짧은 ride였죠? 여기가 구조가 그라운드는 이제 garage고 엘리베이터 있는 garage고 일 층은 이제 따로 살 수 있는 집이 있고 이 층이 이제 원래 main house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안이 이렇게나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그 매물들 할 때 항상 최고의 특징들은 다 살려놓잖아요. 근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window가 사방으로 있어서 이 진짜 라이트 필요 없을 정도로 daylight이 잘 들어오고 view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사이드로 수납장이나 데코레이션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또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줘가지고요. potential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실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첫 floor인데 다 같이 쓸 수 있는 여기 bathroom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화장실이 특이한 점이 대리석 같은 저희가 countertop으로 해가지고 너무너무나 예쁘고 모던하고 깔끔스러운 통일하게 잘 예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living room을 지나서 이 층으로 오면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대리석 재질로 저희가 약간 모던하지만 classical한 걸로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게 동선이 너무나 좋은 kitchen으로 마감이 된 게 정말 뿌듯한데요. 이렇게 트인 동선으로 마무리를 한 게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통으로 놔두는 것보다 수납도 만들어줘가지고 여기를 dining area로 썼을 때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는 너무나 예쁜 선반들 마련이 돼 있고요. 이 조명도 사실은 좀 딱딱해 보일 수 있는 집 분위기에서 동글동글한 걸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들죠. 그래도 여전히 약간의 모던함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유리로 마감을 해가지고 밑에서 올라와서 볼 때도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렇지 않게 마감을 유리로 해줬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예쁜 집이 또 마련이 되었습니다. kitchen하고 dining을 지나서 family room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옆으로 보시면 또 너무 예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약간 breakfast nook처럼 이렇게 약간 step down인데 여기서 뭐 독서를 할 수도 있지만 아침 자연을 보면서 밖에 view를 보면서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breakfast nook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너무 예쁜데 진짜. 센스가 있죠? 자, 여기를 보면은 아이고야 예뻐라. 여기도 나무 톤으로 마려, 마무리를 한 laundry. 동선이 너무 좋아요. 또 여기는 깔끔하게 마련된 storage. 사이즈 너무 좋네요. 여기는 약간 한 step down을 하면 정말 큰 방 사이즈의 window 너무 예쁘죠? 이쪽으로 보면 굉장히 큰 화장실을 지나 오피스로도 쓸 수 있고 큰 walk-in closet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근데 창문이 있기 때문에 약간 나 혼자 이렇게 뭐 공부나 하고 싶을 때 이쪽에 있고 closet space는 따로 있고 또 강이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potential이 굉장히 많은 룸이에요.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은 모든 방들이 굉장히 private하다는 거예요. 방 이렇게 반층마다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여기도 엄청 밝고 엄청 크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roofing에서 바로 내려오는 첫 번째 그 바로 밑 방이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ceiling하고 cozy한 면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는 deck이 있고 closet 우선 첫 번째 closet 하나 있고 여기는 walk-in closet이 좀 굉장히 큰 게 하나 있고 와, 여기도 사실은 이쪽 공간이 막 비고 막 이래가지고 이거를 사선으로 넣네, 뭐 self tub를 넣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이게 정말 최고의 완성품인 것 같아요. 창문도 나 있어서 광이 들어오기 때문에 화장실 자체가 우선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이게 아마 팔십 인치 넘는 그 제일 큰 vanity 사이즈일 거예요. 근데 이 한 장짜리를 해서 하는 게 이게 finishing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디자인이거든요. 근데도 너무나 예쁘게 잘 나왔고, 그래서 또 반층, 반층을 올라가면 작은 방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일 거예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자연광 들어오는 window 있고 closet 있고 또 화장실도 있는 이 두 같은 사이즈의 방이 화장실 하나를 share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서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대칭이네요. 근데 여기 아이디어가 좋았던 건 뭐냐면 vanity를 각쪽 사이드에 하나씩 줘가지고 내 거, 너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고요. 또 장점은 뭔지 아세요? 각 문마다 이렇게 닫고 나면 또 내가 혼자 쓸 수 있는 선반들이 이렇게 센스 있는 아이디어 아닌가요? 방들은 다 둘러보았고, 자, 여기로 나온 이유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backyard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재밌는 요소를 넣었어요. 그냥 시멘트로 해서 쫙 하는 것보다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을 넣어가지고 예쁘게 얼마나 딱 눈에 너무 들어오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재밌는 공간으로 만들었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마무리는 잘하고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다시 대처를 한 게 너무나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 집이 하나 더 있어요. 굉장히 그 높이도 너무 좋고 그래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딱 좋은 스튜디오예요. 예를 들어 손님들이 놀러 왔는데 본 main house에서 같이 지내는데 만약에 방이 모자란다 그러면 여기에서 혼자 쓰, 이렇게 그 오신 분들끼리 쓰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프라이버시가 엄청난 potential이 많은 그런 집입니다. 와, 여기도 view가 어마어마해요. 한 백팔십 도 view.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Sumac이라는 매물을 보여드렸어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listing이 된 상태이고요. 빠른 새 주인을 충분히 빨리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여곡절도 많았고 사실 높은 집이라 공사하는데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되어서 정말 뿌듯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